그런 와중에 유승민 전 의원이 이재명 정부의 총리직을 제안받았다 라고 씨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.
네.
자, 유승민 전 의원의 아, 씨비에스 라디오 인터뷰 한 장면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
지난해 이월에 예, 이월에 민주당의 모 의원이 어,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
이천이십오 년 이월에.
아, 이재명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 이러면서 어, 이재명 그 당시 대표죠. 이재명 대표가 집권을 하면 국무총리를 맡아달라고. 그래서 제가 뭐 좀 믿기지가 않아서 그분한테 이게 이 대표 뜻 맞느냐?
어. 예. 예.
그 뜻 맞다고. 그래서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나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.
예. 어.
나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다고 가서 이 대표한테 전해라.
어허.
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고 오월 초쯤 됐어요.
예.
오월 초쯤 김민석 의원이 전화가 막 여러 통이 오고 문자가 오고 뭐 이러길래 제가 아, 무슨 건지 대충 짐작해서 아예 답을 안 했습니다.
예. 예. 아.
그랬더니 그 다음 날 당시 이재명 후보죠. 이제 이재명 후보가 전화가 여러 통이 오고 난 뭐 모르는 전화번호니까.
예. 예예.
그런데 문자도 뭐 이재명입니다. 꼭 통화하길 바랍니다. 이러면서 문자 남아있고 이래서 제가 무슨 뜻인지 대충 짐작을 해서 아, 괜히 오해받기 싫고 그래서 제가 이미 제 뜻은 확실하게 전달했기 때문에 일체 답을 안 하고 전화도 안 받았습니다.
아. 예. 예.
네. <laughs> 근데 저는 이걸 보고서 딱 한 줄 평.
한 줄 평.
이재명의 넓은 품, 유승민의 좁은 품.
음. 그러니까 제대로
아.
아, 아 정리했어?
정리했네. 정리 제대로 잘했네. 그거 맞아요.
아, 어떻게 저렇게 그 좁아 품이?
아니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성...
아니 전화를 뭐 삐졌어. 왜 전화를 안 받아?
정치인들이 여야를 떠나서 전화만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.
아이고.
특히 이때는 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기예요.
네.
선거를 앞두고서 이재명 대통령은 가능한 한 많은 사람을 품으려고 했고, 그러면 김용남 전 의원이나 허은아 이런 분들도 다 들어왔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영 점 칠삼 퍼센트 그 전에 이제 패배를 해서 이번에 반드시 당선돼야 될 절대절명의 시간이었어요. 그러면 유승민 의원 전화해서 예를 들면 함께 합시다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게 뭐가 잘못됐나요?
네.
무슨 뭐 범죄를 저질렀어요?
너무 잘한 거지.
그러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서 이제 와서 자기가 마치 뭐 나는 거절했다, 전화한 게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요. 그렇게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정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. 누구든 끌어안고 같이 가려고 해야죠. 정말로 이상한 사람만 아니면. 그렇게 전화 온 걸 가지고 뭐 자기 장사를 하는지 자기 정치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나 전화 안 받았다 이게 말이 안 돼요.
손해 봤어 이번에. 아니 이번에 손해.